안녕하세요, 창조트럭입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차량은 2.5톤 투냉 차량입니다. 자, 연식은 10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30만을 채 못한 29만 킬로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자, 외관을 보시면은 도색 작업이 깨끗하게 되어 있어서 자, 깔끔합니다. 자, 아래를 보시면은 자, 투냉 냉동기가 하나 더 달려 있고요. 타이어도 보시면은 홈이 많이 남았어요. 자, 그리고 안에를 보여드리면은 자, 이렇게 냉동기가 하나 달려 있고요. 저기에도 하나 달려 있고, 냉동기가 메인 냉동은 용량이 세서 하나만 틀어도 칸막이로 인해 가지고 투냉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창조트럭이었습니다.